안녕하세요. 오늘은 자주 해먹지는 못하지만 명절에 빠질 수 없는 소갈비찜을 만들어 볼게요. 이 방법대로 만드시면 기름기 없이 부드럽고 잡냄새가 전혀 없는 품격 있는 소갈비찜의 맛을 실패 없이 만드실 수 있어요. 먼저 고기는 삼 킬로그램 준비했고요. 고기를 토막 낼 때 생긴 뼈가루가 묻어 있을 수 있으니 꼼꼼하게 두세 번 씻어주세요. 세 시간 정도 물에 담구어 핏물을 빼주시는데요. 중간중간에 물을 갈아주세요. 저는 여섯 번 물을 갈아주며 핏물을 뺐어요. 무를 자른 다음에 모서리 부분을 둥글게 다듬어 주세요. 당근도 한 입에 들어갈 수 있는 크기로 자른 다음에 모서리를 둥글게 깎아주세요. 이렇게 동그랗게 모양을 내주시는 것이 손은 가지만 음식을 해 놓았을 때 모양이 예뻐요. 큰 표고버섯은 사 등분 했고요. 몇 개는 이렇게 모양을 내주었어요. 홍고추와 청양고추는 어슷 썰어주세요. 대추는 물에 담그었다가 사이사이 솔로 씻어낸 다음에 드실 때 대추씨가 있으면 불편하므로 대추를 돌려깎기 하여 씨를 빼주고 말아서 모양을 만들어주세요. 양파 한 개와 파인애플 작은 한 조각, 여기에 배즙 삼분의 일 컵을 함께 넣어서 믹서에 갈아주세요.
양념장을 만들 건데요. 양념장에는 간장 일과 이분의 일 컵, 맛술 이분의 일 컵, 설탕 삼분의 이 컵, 꿀 사 티, 간마늘 육 티, 간생강 일 티, 다진 파 한 컵, 후추 조금, 참기름 삼 티가 들어갑니다. 핏물을 뺀 고기를 흐르는 물에 다시 한번 깨끗이 씻어서 바구니에 담아 물기를 빼주세요. 갈비를 끓는 물에 삼 분 정도 데쳐주세요. 이렇게 데쳐주셔야 기름기도 빠지고 남은 핏물도 빠져서 갈비찜을 했을 때 깔끔한 맛이 됩니다. 물에 데친 고기를 다시 한번 깨끗이 씻어주세요. 핏물을 잘 빼야 고기에서 나는 냄새를 없앨 수 있어요. 갈비에 칼집을 내주시는데요. 이렇게 하게 되면 양념이 속까지 배어서 더욱 맛있어요. 냄비에 고기를 넣고 양념을 넣고 물 일 리터를 넣어서 한 시간 끓일 거예요.
갈비가 끓기 시작하면 양파, 파인애플, 배즙을 갈아두었던 것을 넣어주세요. 야채 중 오래 익혀야 하는 무를 제일 먼저 넣어주세요. 이때 불은 중간불로 바꿔주세요. 끓기 시작한 지 삼십 분 뒤에 밤과 당근도 넣어주고요. 또 십 분 뒤에 표고버섯도 넣어주세요. 가끔씩 이렇게 양념을 위에 뿌려주는데요. 양념이 조금 모자라는 것 같아서 물을 조금 더 넣었어요. 은행이 있으면 은행을 넣으셔도 되고요. 저는 은행을 구하지 못해서 은행 대신에 호두를 넣어 보았어요. 대추, 홍고추, 청양고추를 넣고 일, 이 분 후에 불을 꺼주세요. 소갈비찜 완성입니다. 손이 많이 가는 음식이지만 명절의 인기 메뉴 갈비찜 모두 맛있다고 인정해 주시니 꼭 만들어 드셔보세요. 고기가 이렇게 부드러울 수가 없어요. 고품격 소갈비찜의 맛 꼭 만들어 드셔보세요. 오늘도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